1, 2, 3, and.
얼굴이 꽉 찬 방송.
꼭 이렇게 앞으로 나가야 되나요? 얼굴이 꽉 찬 방송. 하지만 <laughs> 내용은 좀 덜 꽉 찬 방송. 네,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
BloterNet 도완구 기자님이랑 도완구 선배님이랑 BloterNet 오원석 기자입니다. 이번 주 주제 또 아주 재밌는 주제죠.
네, 뭐 다음 주에 뭐 재미난 게 스페인에서.
스페인 바르셀로나.
네, 아쉽습니다. 이번에 저희가 못 가네. 아, 내년에 갑시다.
안 가는 거예요.
<laughs>
네. 스페인 바르셀로나 하면은 뭐야? 바르셀로나 축구단 메시가 거기 있죠? 아닌가요?
모르겠습니다.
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
저희 축구에 관심이.
이 바르셀로나 FC 축구단밖에 생각이 안 나는데 아주 기가 막힌 행사가 있습니다.
네. 네.
모바일 월드 콩그레스 2012, MWC 2012.
월드 콩그레스 2012.
다음 주 2월 27일, 현지 시각 기준으로 2월 27일부터 3월 1일까지 진행이 되는 행사입니다.
네.
그 주제가 좀 독특해요.
네, 그렇더라고요.
모바일 재정의. 아주 깔끔하고 심플하고 짧고 굵은데 무슨 뜻이에요?
뭐, 그냥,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, 뭐, 깔릴 만큼 깔렸거든요, 지금.
네. <laughs>
나올 만큼 나오고, 네, 디바이스 깔릴 만큼 깔렸고, 뭐, 그 다음에 LTE도 이제 서서히 바람 타고 있고, 그러다 보니까 망도 깔렸죠?
모바일 기기가.
디바이스 많이 풀려 있죠? 그 다음에 뭐 하겠어요? 이제 서비스가 나오는 거지.
이제 그 서비스로 모바일 재정의하겠다.
그렇죠. 예, 그러니까 기존까지는 어떤 스마트폰 나와서 누가 1등 하냐, 2등 하냐, 무슨 태블릿 나오냐, 막 이런 얘기하고, 통신사들마다 LTE를 언제 깔 거냐, 이런 이슈가 많았고, 작년까지도 그래서 실제로 LTE가 이슈였고요.
그렇죠.
근데 이번에 보니까 이제 되게 재미난 게 많은 거죠. 그러니까 교육, 헬스, 건강, 그 다음에 이제 뭐, 금융 관련된 것도 있고요.
건강.
뭐 이제 자동차, CES에서 나왔듯이, 예, 자동차들.
자동차 재밌죠.
그러니까 각 산업군들하고 이 모바일하고 결합되는, 그렇죠.
어떻게 융합될 것이냐.
그러니까 그런 것도 일상생활 쪽으로 많이 나오니까 아마 그런 쪽으로 하면서 이제 좀 더 boom up 시키면서 얘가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마 그런 쪽도 보시면, 그러니까 디바이스 많이 나오는 이슈 말고라도 그런 쪽으로 어떻게 이제 일상생활적으로 들어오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런 어떤 IT 이외의 그 분야랑 모바일이랑 어떻게 좀 융합되느냐
네, 그렇죠. 산업, 진짜 융합, 그렇죠. 모바일과 각 산업의 융합이 어떻게 좀 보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.
해서 모바일이 어떻게 좀 정의되느냐 하는 어떤 주제인 것 같습니다.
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은, 예, 기술에 대해서, 예?
그럼에도 불구하고,
일단 눈에 보이는 거 일단 다뤄봐야지 않습니까?
그렇죠.
예.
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MWC 모바일 재정의 다
이번에 뭐 진짜 전문 기자 입장에서 보면 어때요? 뭐가 나온 것 같아?
모바일 재정의 이거 다 집어치우고
아, 우리 슈퍼스타 삼성전자도 안 나온다던데 제품은.
어쨌든 제품 경쟁은 멈추지 않습니다.
네, 네.
일단 쿼드 코어가 아주 중요한 키워드인 것 같아요.
뇌가 4개나 달렸네.
머리가 4개나 달렸습니다.
네.
이걸 어떻게 좀 제대로 써먹을지는 알 수 없지만 어쨌든 2011년이 듀얼 코어 스마트폰이 아주 그냥 날개 돋친 듯 팔려나간 해라고 뇌가 2개 달린 옵티머스 2X를 시작으로 <laughs> 그랬다면은 이제 2012년 MWC 이후는 쿼드 코어, 머리가 4개 달린 이제 스마트폰이 주류를 이루지 않을 것인가.
음, 네. 아, 뇌가 2개 달린. 네. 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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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대씩 주면 좋을 텐데. 그냥. <laughs> 죄송합니다.
네, 죄송합니다. 저도 죄송합니다. <laughs> 그래서 이미 그 LG전자 같은 경우는 그 옵티머스, 이번에는 이름이 한번 맞춰보세요.
뭐요?
옵티머스 2X가 dual core였는데 쿼드 코어는 <laughs> 옵티머스 4X HD라는 이름으로 이제 MWC에서 이제 공개가 될 것 같고요.
저는 옵티머스밖에 모르겠어요, 뒤에.
이 분위기 보니까 삼성전자가 이제 갤럭시 S2 이후 이제 쿼드 코어 제품을 공개를 약간 좀 미뤘다는 소식도 있어요.
네. 네.
이 분위기 싹 살펴보면은 예전에 아주 웃긴 일이 있었죠.
네. 네.
LG전자가 듀얼 코어 옵티머스 2X로 세계 최초 듀얼 코어 스마트폰이라고 <laughs> 기네스북에 등재된 아주 웃긴 일이 있었는데, 이번에도 분위기 보면은 세계 최초 quad core dual <laughs> 스마트폰으로 기네스북에 올라가지 않을까.
음. 아, 또 기네스북에? LG전자 분들은 시장을 노리는 게 아니라 기네스북.
기네스북을 <laughs> 노리는 거죠.
아, 죄송합니다. 고생하셨을 텐데.
시장은 됐고 기네스북 이름 올리자 이런 건가.
예. 올리면서 이번엔 시장까지 장악하셔서 기네스에 한번 기네스북에 올라가 주시면
한번 바래봅니다. 예, 더 이상 말하면 안 될 것 같고.
네.
네. 그리고 이제 그 쿼드 코어의 어떤 새로운 기술, 그러니까 companion core라 그래가지고,
음, 어렵네요.
말은 어려운데 개념은 되게 쉬워요.
어떤 거예요?
코어가 4개예요, 일단.
네.
거기에 코어가 하나 더 붙어요.
음.
사실은 코어가 5개예요.
아, 보너스를 하나 더?
보너스로 하나 더 있어.
어,
이 보너스 코어는 그 이메일 확인하거나 음악을 재생하거나 문자 메시지를 보내거나 그 코어의 성능이, 높은 코어의 성능이 필요 없는 작업을 주로 하는 코어가 되거든요.
아,
그러면은 아주 큰 효과가 뭐냐면은 배터리 시간을 더 늘릴 수가 있다는 거죠.
네. 아, 사용 시간들
예. 대신 뭐 동영상을 감상하거나 또는 인코딩을 하거나 웹페이지를 브라우징하거나 이런 좀 코어의 성능을 좀 많이 이용해야 되는 거는 4개의 그 핵심 코어로 좀 작업을 하고, 그래서 이런 어떤 그 쿼드 코어의 새로운 기술도 그 앞으로 저희가 2012년 MWC 2012 이후에 좀 주목해야 할 기술인 것 같습니다.
많이 사용해야 되는 거. 음, 아. 지금 뭐 보급형도 최근에 뭐 삼성전자라든가 LG전자도 보급형. 그러면 여태까지 깔린 건 보급형이 아니었나요?
여태까지 깔린 건 전부 다 이제 거의 다 하이엔드 스펙의 스마트폰이었고, 그렇죠.
근데 국민 반이 샀는데 보급형 얘기 나오니까 웃기긴 하더라고요.
<laughs> 그렇죠. 사실 뭐 갤럭시 S2 얼마나 많이 팔렸나요?
네.
그 베가도 마찬가지고,
2천만 대와? 네, 메가, 혜택.
그 우리나라 사람들이 좀 하이엔드 스마트폰을 특별히 좀 좋아한다 이런 좀 통계 자료도 있고, 네, 그렇더라고요.
아, 그래요? 이왕 쓰는 건데 좋은 거 사야지.
이왕 쓰는 건데, 네, 네, 80만 원, 90만 원 지르는 거죠.
2년, 2년 쓰는데.
2년 동안 또 2년 그거 가지고 또 2년 안 가요.
아, 그래요?
<laughs> 또 중간중간 바꿔버리니까.
오, 대단한 사람들이. 음,
예. 아무튼 뭐 근데 그 보급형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나라 시장뿐만 아니라 무궁무진한 블루오션이 있습니다. 중국, 남미, 아프리카까지. 이런 쪽으로 좀 그 시장을 좀 확대할 수 있는 그런 보급형 스마트폰.
이제 신흥 신흥국들 emerging market을.
그렇죠. Emerging market이죠. 예. 중국 13억 인구가 쓴다고 생각을 해봐요. 우리나라는 볼 필요도 없는 어마어마한 시장 아니겠습니까?
그렇죠.
해서 발표한 게 LG전자가 독특해요. 요번에 옵티머스 라인을 이름을 바꿨어요.
네. 아, 그래요?
옵티머스 L 시리즈라 그래가지고 옵티머스 7, 옵티머스 5, 옵티머스 L7, L5, L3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L3 제품 정도가 화면 크기도 좀 작게 3인치대로 나오거든요. 보급형 스마트폰인 것 같고, 그렇죠.
Emerging market을 노리는 것.
그리고 갤럭시도 이제 에이스 2, 갤럭시 에이스 2랑 갤럭시 미니 2 해서 좀 작고 값싸게 나오는 제품이 나온 것 같습니다.
예.
옵티머스 L3 5, 7은 좀 많이 들어본 이름 아닌가요?
모르겠어요. 저 그쪽 별로 관심이 없어요.
기아 자동차 K3, K7, K5, 벤츠, 3, BMW도 있고, BMW 357 시리즈도 있고.
K7, 예. 그런 기사 좋겠네요.
<laughs> 이거 네이밍 전략 해가지고, 왜 하필이면 357이냐.
네이밍, 스마트폰 네이밍 전략,
<laughs> 네.
외제 자동차 따라가기.
벤츠, BMW 따라가기.
싫어하시겠네요. 근데 이번에 뭐, 개인적으로 궁금하면, MS 얘기가 좀 뭐 주목을 받을 것 같아요?
MS 얘기 올해 특히 좀 주목을 받게 될 것 같은데,
근데 뭔가 터뜨릴 것 같은데, 작년에 나온 거, 별로 아직 임팩트는 없잖아요.
작년에 나온 거 겨우, 물론 이제 기간이 짧긴 했습니다만, 120만 대 팔았대요.
많이 판 건가요?
잘 모르겠어요. 기간이 너무 짧아가지고, 한 두 달 정도가 되는 그 시점에서 전 세계에서 이제 120만 대 팔았다. 이제 공식적으로 그런 이제 얘기가 나왔으니까, 여러분들 MS의 운영체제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잘 아시는 루미아 710 제품, 우리나라에도 출시됐었죠. 요거 루미아 제품 이후에 또 MS가 좀 이번에 MWC에서
뭔가 선보여야 되지 않을까요, 진짜?
선보여야 될 텐데, 임팩트가 좀 있으려면. 그래서 하지만 이제 많은 전문가들이 또는 많은 시장조사 업체들이 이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. 2012년은 모바일 삼국지다. 애플 iOS, 구글 안드로이드, MS, 그리고 윈도우 폰까지. 그래서
이 삼국지 맞아요? MS가 뭔가 힘을 보여줘야 삼국지지.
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
여태까지 5년 동안 삼국지 쓰는데 한 번도 한 축이 제대로 안 서 있어.
<laughs> 이게 산발이가 한 다리가 너무 짧아.
<laughs> 그러니까 휘청휘청 그래.
<laughs> 나머지 다리 두 개로 이제 휘청거리고 있는 상황인데,
MS 분들 힘 좀 내주세요.
제가 살 거니까요.
아, 그래요? 네.
네, 제가 산다고 BloterTV에서 벌써 5번째 얘기한 것 같은데.
그렇습니다.
사실 좀 다리 하나가 더 이제 길어져가지고 진짜 삼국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실기한 것 같아요.
MS 얘기가 길어졌습니다.
아, 죄송합니다.
네.
아마 전 세계 사용자들은 별 관심도 없을 텐데, 저희.
<laughs> 네, 해서 그 MWC 2012 스페인 바르셀로나에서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아마 2월 28일 화요일 정도에 이제 그 서서히 좀 보실 것 같은데
엄청난 뉴스들이 쏟아질 것 같은데요. 저희들도 뭐 안 가는 대신에 몇 가지 카드를 준비했습니다. 재미난 카드는 뭐 기사로 오원석 기자가 알아서 다 처리할 테니까요.
저도 모르는 카드가 있나요?
네, 전 옆에서 시키기만 하면 됩니다.
<laughs>
<laughs> 다음 주 고생할 걸 생각하고 여러분 다음 주에 만나요.
다음 주에 만나요.
1, 2, 3, and.